처음에는 살균수 제조기가 아기들에게 과연 도움이 될지 반신반의하며 써봤는데, 아기들 살균수로 목욕시키고 한 며칠 지나고 나니까 아기들 때깔부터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특별히 신경 써서 관리를 하지 않아도 아이들 만져보면 피부도 탱탱하고 털이 곱고 부드러워져서 저도 솔직히 좀 효과에 대해서 놀랬고, 무엇보다 고객들이 가장 먼저 많이 알아보시고 다른 샵에 비해서 애기들이 유독 건강해 보이고 활기가 넘친다고들 하셔서 덕분에 매장 매출도 많이 오른 것 같아요.
어르신들께서 활동량이 적고 젊으셨을 때에 비해서 위생에 대한 관심이 떨어지시다 보니 피부질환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실 직원들이 집중 케어를 해드려도 미세한 피부질환까지 관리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소저 살균수기를 쓰고 난 이후에는 피부 때문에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줄었습니다. 특히 몸이 많이 불편하신 어르신들께서는 용변을 보신 후에도 잔존하는 냄새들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소저 살균수기로 목욕을 시켜드린 이후에는 냄새가 거의 없어졌어요. 덕분에 직원들도 편해졌고 무엇보다 어르신들께서의 만족도가 높습니다.